우리에게 주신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비도덕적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읽었지만 오늘은 이십 절을 이십, 십칠 절과 이십 절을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는 짧은 편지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풍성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유명한 그리스도 찬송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자부심이 강했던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하늘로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라고 권면하였을까요? 예수 말고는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인간 내면의 사색의 종교가 아닙니다. 산속에서 은신하면서 혼자 도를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행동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종교입니다. 세상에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행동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자신의 가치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한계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 기간이 길어질수록 경제적 여파는 깊어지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 생존에 필요한 것들을 충족시킬 수 없다고 판단될 때 많은 사람들은 일확천금을 꿈꾸게 됩니다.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로또 판매가 급증한다고 합니다. 돈 없는 가난한 사람이 로또를 사지 돈 많은 재벌들은 로또를 사지 않습니다. 로또가 많이 팔릴 때 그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시그널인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 로또, 로또 판매 금액이 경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꿈을 잃은 시민들이, 서민들이 그나마 기대하는 것은 좋은 정치입니다. 그러나 요즘 우리의 정치 현실은 국민을 열받게 만듭니다. 정치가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도리어 문제를 국민들 사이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텔레비전 뉴스를 보지 않고 넷플릭스가 제공하는 드라마와 다큐멘터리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 시대의 흑백 영상을 컬러로 복원한 십 부작으로 된 제이 차 세계대전을 두 번째 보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이십 세기는 물질 문명을 꽃피운 시대였습니다. 이십 세기는 인간의 이성을 신뢰한 시대였습니다. 과학이 제공해주는 온갖 혜택을 만끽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 더 끔찍한 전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십 세기는 인간의 광기가 작동된 시대였습니다. 넷플릭스가 제작한 이 차 세계대전의 제구 화의 제목이 부헨발트의 해방입니다. 부헨발트에는 나치가 운영한 독일에서 가장 규모가 큰 강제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생체 실험을 비롯한 충격적인 만행이 저질러졌습니다. 인간의 장, 장기가 적출되었고 시체는 소각실에서 태워졌습니다. 그 수용소를 발견한 미군들은 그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아 사령관인 아이젠하워 장군에게 방문해 줄 것을 요청하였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아이젠하워는 그 지역 사람들에게 참혹한 광경과 시설을 보도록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나치의 만행이 전 세계적으로 보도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잔혹성에 치를 떨어야 했습니다.
부헨발트는 독일의 유서 깊은 도시인 바이마르에서 멀지 않은 도시입니다. 바이마르는 독일 문학을 대표하는 괴테와 실러가 오랫동안 활동한 작지만 유서 깊은 도시였습니다. 바이마르는 독일인들에게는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던 도시였습니다. 그런 그곳에서 불과 십여 킬로 떨어진 곳인 부헨발트에 강제 수용소가 세워졌고 끔찍한 만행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독일인처럼 문명화되어 있고 교양 있는 사람들이 같은 인간에게 그런 잔혹한 행위를 했다는 것에 많은 사람들은 경악하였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 해답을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서 내레이션을 맡은 한 역사학자가 가르쳐줍니다. 정치적 광신자가 문명화된 나라의 권력을 강탈하였을 때 일반 대중들은 진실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대중들의 진실에 대한 관심이 멀어질 때 견제받지 않는 권력은 타락하게 됩니다. 광신적인 민족주의 세력이 권력을 잡게 되면 다른 민족을 향해 배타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폭력을 수반하게 됩니다. 다른 민족에게 배타성을 가지는 민족주의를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자유와 인권보다 민족주의를 더 중요한 가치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민족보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더 중요한 가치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적 가치인 민족에게 매달리게 될 때 얼마나 큰 참극이 발생하였는지를 히틀러의 이너서클이라는 다큐멘터리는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정권을 쥔 집권 세력이 자기들만의 폐쇄성을 가지게 될 때 자칫 그런 끔찍한 일을 서슴없이 저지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정권은 때로는 자신들을 향한 비판이 비록 터무니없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입에 재갈을 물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조선 왕조가 비록 전제 왕조였지만 오백 년 이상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가 언로가 막혀 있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티비를 통해 다시 보게 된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의 대사가 떠오릅니다. 생김새가 같다는 이유로 대궐로 잡혀가 가짜 왕 노릇을 하는 주인공이 대동법에 관하여 도승지에게 이렇게 좋은 법을 왜 여태 시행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하자 그 도승지가 한 말, 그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정치의 문제이기 때문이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저는 그 대사를 다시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하고 섬뜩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정치가 옳고 그름의 문제를 도외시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특히 정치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옳고 그름의 문제, 저스티스와 righteousness가 아닌 누구 편이냐라는 편가름의 문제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 정말 두렵고 가슴 아픕니다. 적폐청산이라는 현 정권의 정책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나라 정치가 그동안 해결하지 못한 적폐 중에서도 가장 큰 적폐가 국회가 제대로 행정부를 견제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승만 정권부터 문재인 정권까지 집권 여당이 국회의원의 본연의 임무인 행정부를 견제하기보다는 정권의 호위병이 되어 통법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삼권 분립이 지켜지지 않을 때 허울뿐인 구호에 그치게 됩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국회가 막강한 권력을 쥔 대통령과 행정부를 올바르게 견제했더라면 우리는 더 빨리 그리고 더 성숙한 민주주의를 체험했을 것입니다.
특히 집권 여당이 국회의 본연의 의미인 행정부를 견제하기보다는 정권 호위병 노릇이나 하고 무조건 법을 통과시키는 통법부 역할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가 청산해야 하는 가장 큰 적폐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목인 비도덕적 사회, 이 말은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라인홀드 리버의 책에서 딴 것입니다. 라인홀드 리버는 미국의 목사님이자 훌륭한 변증법 학자였습니다. 그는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은 도덕적인데 그들이 집단에 소속하게 되면 비도덕적 존재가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집단의 이기심이 개인의 이기심보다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개인의 이기심은 종교의 가르침과 교육 등으로 치유될 수 있지만 집단의 이기심은 치유되기 힘들다고 그는 주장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을 뜯어보면 도덕성과 교양 그리고 보편적 이성을 갖춘 보통 사람들보다 다 더 뛰어난 인물들이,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정당에 소속되어 정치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면 보통 사람들의 도덕성과 교양에도 훨씬 못 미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라인홀드 리버 목사님이 지적한 이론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그의 책 제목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 현상이 우리 정치권에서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인간의 이성이 사회적 상황 내에서 이해관계의 노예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인간의 이성이 이해관계에 파묻혀 자기 집단, 자기 정당의 이해관계에 파묻혀 개인의 이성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된다고 그는 지적하였습니다.
그래서 사회와 국, 국가의 문제는 도덕적이고 합리적인 권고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고 갈등은 불가피하게 나타난다고 그는 주장하였습니다. 갈등을 조정하고 질서를 유지하려면 강제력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집단에는 개인적인 윤리와 도덕을 뛰어넘는 정치라는 영역이 존재해야 한다고 그는 주장한 것입니다. 그의 분석은 뛰어난 것이지만 그가 제시한 해법은 적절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가 제시한 정치가 도리어 한국 사회에서 갈등을 심화시키고 문제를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도덕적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라인홀드 니버 목사가 집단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여긴 기독교의 가르침을 따를 때, 즉 예수를 본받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이 갈등을 또 이 사회적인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에서의 소금과 빛이 되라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회를 우리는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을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하였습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 사도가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권면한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읽지 않았지만 삼 장 이 절에서부터 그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해로 여기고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음 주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교회가 사회의 희망이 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교회다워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에 매몰되기보다는 우리들의 시민권이 있는 하늘나라의 가치에 따라, 하늘나라의 가치에 따라 복음에 합당한 시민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에서의 개혁은, 특히 기독교에서의 개혁은 회개 없이는, 회개가 먼저 일어나지 않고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회개 없는 개혁은 말로만 외치는 개혁으로 끝나게 됩니다. 인간의 이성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과학 문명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신 초월자가 우리 밖에서 우리를 위해 오실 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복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만이 고장난 세상과 우리 사회를 고칠 수 있고 또 구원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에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사랑으로 서로에게 종 노릇할 때, 즉 예수를 닮아갈 수 있고 예수를 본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제자가 된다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고 예수님의 삶을 모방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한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누구보다도 정통하였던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이 장에서 각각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라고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낮게 나에다 시옷을 지읒으로 바꿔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야 이 비도덕적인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맞이하는 종교개혁에 우리가 해야 하는 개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생각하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를 본받고 그의 삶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더 이상 의지할 곳, 기댈 곳이 없어 절박한 심정으로 아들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매달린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의 절박한 심정이 더해야 합니다. 아들을 고쳐달라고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할 수 있거든 우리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하는 그 아버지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하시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음성, 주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개혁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요구되는 종교개혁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를 본받고자 결단하는 심정입니다. 오늘 모두의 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깨닫고 의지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